안녕하십니까? 심오한 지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질문은 인류가 존재한 이래로 끊임없이 던져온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과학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은 단연코 찰스 다윈일 겁니다. 그의 진화론은 생명의 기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죠. 하지만 과학의 역사에서 거인으로 불리는 다윈의 이론에 혹시 설명하지 못하는 거대한 균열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균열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스티븐 마이어 박사의 지적 설계론을 통해 다윈의 이론이 남긴 거대한 의심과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이 깊이 있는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지혜와 은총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이 귀한 지혜의 이야기를 널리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2009년 스티븐 마이어 박사는 세포 속의 서명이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은 DNA에 담긴 정보가 지적인 설계의 증거라고 주장하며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권위 있는 타임스 리터러리 서플리먼트에서 올해의 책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후속작 다윈의 의심을 통해 동물 생명의 폭발적인 기원과 지적 설계의 증거를 더욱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책을 진화론 연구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하며 동물의 기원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찾는 우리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곧 다윈의 이론이 틀렸으며 이제는 낡은 이론이 되었다는 의미일까요? 마이어 박사의 주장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현대 진화론, 즉 신다윈주의는 다윈의 자연선택 이론에 무작위 돌연변이라는 개념을 결합한 것입니다. 이 이론은 돌연변이가 진화의 핵심 동력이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신다윈주의는 점점 더 많은 생물학자들과 심지어 주류 진화 이론가들 사이에서조차 거부되고 있습니다. 대중적으로는 리처드 도킨스와 같은 유명 과학자들이 여전히 다윈주의가 확고한 진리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제 전문적인 학술 세계에서는 그 위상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기존의 돌연변이와 자연선택 메커니즘이 가진 창조적인 힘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수많은 새로운 진화 이론들을 제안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최근의 새로운 과학적 데이터들은 다윈이 가졌던 딜레마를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윈의 딜레마 혹은 마이어 박사가 말하는 다윈의 의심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그 핵심에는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는 생명 역사상 가장 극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질학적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즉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수많은 종류의 동물들이 화석 기록에 갑자기 등장한 현상을 말합니다. 이 시기에 나타난 동물들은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신체 구조, 즉 몸의 설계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다윈의 예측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다윈은 진화가 아주 작은 변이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쌓이면서 일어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이론대로라면 생명체의 변화는 아주 천천히 수많은 중간 단계의 화석을 남기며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캄브리아기 대폭발은 마치 누군가 갑자기 수십 개의 완전히 다른 설계도를 펼쳐 보이며 다양한 동물들을 짜내고 만들어낸 것처럼 보입니다. 화석 기록은 다윈의 점진적 진화가 아닌 급진적인 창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신다윈주의가 모든 것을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돌연변이와 자연선택 메커니즘은 분명 작은 규모의 변화를 설명하는 데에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유명한 예시들이 그렇죠. 갈라파고스 섬 핀치새의 부리가 날씨에 따라 조금씩 길어지거나 짧아지는 변화, 혹은 영국 산업혁명 시기 후추나방의 색깔이 공해 수준에 따라 검게 변했다가 다시 하얗게 돌아오는 것과 같은 현상들 말입니다. 한 저명한 진화생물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다윈주의는 적자 생존에서 생존은 잘 설명하지만 적자의 출현은 설명하지 못한다. 즉, 이미 존재하는 생명체가 환경에 어떻게 적응하며 살아남는지는 설명할 수 있지만 완전히 새로운 형태와 구조를 가진 생명체가 애초에 어떻게 생겨났는지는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적 설계론의 핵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지적 설계론이 그저 하나님 혹은 창조론을 과학적인 용어로 포장한 것이 아니냐고 비판합니다. 하지만 마이어 박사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고 강조합니다.
지적 설계론은 성경이나 종교적인 믿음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순수하게 과학적 증거, 특히 생명체의 가장 근본적인 곳에서 발견된 증거에 기반합니다. 바로 세포 속 DNA 안에 들어있는 디지털 코드입니다. 1953년 왓슨과 크릭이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이후 생물학에는 정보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과학자들은 DNA가 단순히 화학물질의 나열이 아니라 정교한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문자 체계와 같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DNA를 구성하는 네 가지 화학물질은 마치 컴퓨터 코드의 0과 1처럼 혹은 글자의 알파벳처럼 기능합니다. 이들의 배열 순서가 바로 생명체를 만드는데 필요한 단백질과 단백질 기계들을 조립하는 설계 정보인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에는 프로그래머가 필요하고 책을 쓰는 데에는 저자가 필요합니다. 즉, 우리의 경험상 정보는 항상 지적인 존재로부터 비롯됩니다. 우연히 바람이 불어 모래사장에 정교한 문장이 새겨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생명의 가장 근본적인 기초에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보다도 훨씬 더 복잡하고 정교한 디지털 정보가 담겨 있다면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마이어 박사는 이것이야말로 생명의 역사에 설계하는 지성이 개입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이 결론은 생물학적 증거에 대한 면밀한 검토를 통해 내려진 과학적 추론입니다. 물론 그 설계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은 철학적, 신학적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마이어 박사 자신은 기독교 유신론자로서 그 설계자가 하나님이라고 믿지만 지적 설계론 자체는 설계자의 정체를 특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과학적 증거가 지적 원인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을 밝힐 뿐입니다. 많은 비판가들은 마이어 박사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의 과학 이론을 검토하기도 전에 편견을 갖고 배척하려 합니다. 하지만 어떤 이론의 진실성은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의 신념이 아니라 오직 증거에 의해서만 판단되어야 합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마이어 박사가 지적 설계론을 펼치는 데 사용하는 과학적 추론 방식은 찰스 다윈이 자신의 이론을 개발할 때 사용했던 바로 그 방법론입니다.
그는 다윈이 개척한 역사과학의 방법론을 사용하여 다윈 시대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증거들, 즉 세포 속 나노 기술, 정보 처리 시스템, 디지털 코드와 같은 놀라운 발견들을 토대로 다른 결론에 도달했을 뿐입니다. 물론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나옵니다. 리처드 도킨스와 같은 비판가들이 즐겨 사용하는 질문이죠. 그렇다면 그 설계자는 누가 설계했는가? 이 질문은 사실 모든 세계관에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든 것이 방향성 없는 물질적 과정에서 비롯되었다고 믿는다면, 그렇다면 그 방향성 없는 과정은 어디에서 왔는가? 라고 되물을 수 있습니다. 모든 세계관은 결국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최초의 존재는 무엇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이어진 두 가지 큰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물질이 먼저라는 생각입니다. 물질이 스스로 존재하게 되었고 순전히 물질적인 과정을 통해 우연히 조직화되어 지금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을 만들어냈다는 관점입니다. 다른 하나는 정신이 먼저라는 생각입니다. 지적인 정신이 먼저 존재했고 그 정신이 물질을 형성하고 설계했다는 관점입니다. 진정한 질문은 누가 설계자를 설계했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과학적 지식에 비추어 볼 때 만물의 근원으로서 가장 합리적인 실체는 무엇인가? 입니다. 현대 우주론은 우리 우주에 명백한 시작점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영원부터 존재했다고 가정했던 물질과 에너지가 모든 것의 궁극적인 기원이라는 주장을 약화시킵니다. 인간의 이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무한에 대해, 최초의 시작에 대해 깊이 생각하다 보면 우리는 길을 잃기 쉽습니다. 저명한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조차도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그 공간이 비공간적인 무언가 속으로 팽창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는 과학과 철학, 그리고 신앙의 경계를 넘나드는 깊은 질문들을 마주했습니다. 다윈의 이론에 던져진 강력한 의심부터 우리 세포 안에 새겨진 놀라운 디지털 정보까지 지적 설계론은 우리에게 생명의 기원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 거대한 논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생명의 신비는 우리가 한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정교하며 경이롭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세포 속에 새겨진 서명이 무엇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성과 영혼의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경청해 주셔서